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요, 이 22년 개선형의 더 올뉴 G80을 파격적인 금액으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괜찮아요. 주행거리 대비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가격이면 놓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드실 만한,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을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는 거 우리 고객님들 꼭 기억하시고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방금 말씀드렸듯이 개선이 된 차량입니다. 2021년 12월에 등록된 2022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이에요. 2.5 터보 모델 고객님들 선호도가 아주 높죠. 뭐 아무래도 연비가 좋으니까, 또 연간 자동차세도 좀 절약을 하실 수 있으시니까. 하지만 뭐 운행하실 때는 짱짱한, 304마력의 아주 짱짱한 힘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우리 고객님들 2.5 터보에 대한 수요 문의는 꾸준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이 차량 이제 저하고 외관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컨디션까지 살펴보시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 더 올뉴 G80의 외관 바디 색상은 이 조팀장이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바디 색상입니다. 짙은 메탈 색상이에요. 짙은 메탈 색상에 세빌 실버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짙은 메탈 색상이다 보니까 이 더 올뉴 G80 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어요. 그런데 확실히 스포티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바디 색상인 것 같아요. 이 더 올뉴 G80의 매력 중에 한 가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색상에 따라서 중후함도 느끼실 수 있고, 그리고 이 차량처럼 스포티한 감성까지도 느끼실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좀 카멜레온 같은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더 올뉴 G80이죠. 아우, 외관 느낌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그릴이 너무 깨끗해요. 정말 반짝반짝합니다. 이 그릴이 이렇게 반짝반짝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정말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하신 느낌이 딱 들어요. 아주 깨끗하고 반짝반짝한 그릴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야간 운행하실 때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실 것 같아요.
자, 휠도 보시면은 너무나 깨끗하죠. 아주 깨끗한 휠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40% 정도? 예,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광 상태도 너무나 좋아요. 예, 메탈 색상 하면은 광 상태가 좋아야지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고객님들이 많으실 겁니다. 광 상태가 아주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진짜 반짝반짝해요. 거기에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이니까 유리막 코팅 시공 당연히 끝내놨죠. 계약을 해야지 서비스 해드리는 게 아니고 상품화 과정에서 이 모든 서비스를 다 해놓는 상품화에 최선을 다하는 찾아라 중고차 차량입니다. 단차 있나요? 예, 단차도 전혀 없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차량. 뒷바퀴 휠도 아주 깨끗하죠. 타이어 tread, 뒷바퀴는 상당히 많이 남았어요. 60에서 70%까지 이렇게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이 세빌 실버 바디는요, 뒤태도 참 멋있습니다. 이 테일 램프하고 참 잘 어울려요. 예, 잘 어울리는 뒤태도 확인하실 수 있고 280만 원 상당의 전자식 4륜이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눈길, 빗길도 우리 고객님들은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실 것 같아요. 트렁크 안쪽 공간도 너무나 넓고 깨끗하죠. 침수 흔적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으시겠죠? 네, 보시는 것처럼 침수 흔적도 전혀 없이 너무나 너무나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침수 차량이 없다라고 수십 번 말씀드려요. 수백 번 말씀드렸죠. 도난 차량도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없습니다. 특히나 허위 매물이 없어요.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십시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운전석 쪽도 단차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실내도 잠깐 볼까요? 자, 실내는 또 중후한 느낌의, 블랙 색상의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시트가 너무나 컨디션 좋죠. 정말 깨끗합니다. 영상으로도 느껴지실 거예요. 어우, 시트가 너무나 컨디션 좋은데 라는 생각도 분명히 하실 겁니다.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 놓은 우리 고객님들 정말 만족스러우실 정도로 상품화에 최선을 다한 더 올뉴 G80입니다. 느낌 좋죠? 느낌이 좋아요. 저도 딱 봤을 때, 매입을 했을 때, 어우, 차량 상태가 너무나 좋은데 라는 생각을 한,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돌아왔습니다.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이 우리 고객님들 아침을 반겨드립니다. 그래픽이 아주 좋아요. 예, 그래픽이 아주 좋기 때문에 아침 출근하실 때 외부 날씨가 어떤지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죠. 거기에 또 음성으로도 브리핑을 해 드립니다. 이 부분이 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너무나 유용하게 사용되시는 부분 중에 한 가지예요. 자, 기능도 너무나 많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능들이 아주 많죠. 추가된 옵션이 한 개 또 보여요. 예, 70만원 상당의 빌트인 캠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블랙박스를 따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블랙박스를 추가로 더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혹시 모를 상황에 완벽하게 대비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실 것 같습니다. 차량 기능 설정도 편하셔야겠죠. 예, 기능 설정하시기가 아주 아주 편해요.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메뉴 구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안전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22년 개선형의 모델입니다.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안전하게 차량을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실 것 같고요. 장거리 이동하실 때 또 유용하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고속도로 반자율주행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뭐 먼 거리를 운행하실 때, 장시간 운행하실 때도 좋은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셔서 목적지까지 도착하실 수 있는 너무나 편한 반자율주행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자, 지도 화면도 보시면 아주 시원시원하죠. 그리고 간단한 교통정보도 이렇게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고, 자, 510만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파퓰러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 그래서 around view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 후방 모습 아주 선명하죠. 그리고 6세대 플랫폼의 모델이기 때문에 3D around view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애물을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좁은 도로 이동하실 때 또는 이 지하주차장 진출입하실 때 차량 손상 없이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에 보이시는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좋죠? 예, 디자인 좋아요. 그리고 터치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작하시기도 참 좋습니다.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는 온도 조절도 너무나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으니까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건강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실 것 같고요. 에어컨 작동 상태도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어우, 찬바람이 아주 아주 잘 나와요.
정말 차가워요. 정말 차갑습니다. 뭐 에어컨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은 차량이고요. 자, 키는 아쉽게 스마트키 한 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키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실까요? 파킹 어시스트, 원격 주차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좁은 공간에 주차하실 때 이제 스트레스 받으실 일 없으실 것 같아요. 리모컨 가지고 손쉽게 주차까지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계기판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기판은 전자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디자인을 변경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뭐 마음에 드시는 디자인이 있으시다면 고정하실 수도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선 변경도 안전하게 하실 수 있고요. 또 이 22년 개선형의 모델이니까 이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 시그널도 계기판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혹시 모를 졸음운전 방지하실 수 있는 전방주시 경보 센서까지 이렇게 계기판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으시겠죠. 주행거리 볼게요. 주행거리도 우리 고객님도 아주 좋아하시는 주행거리 구간입니다. 64,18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64,180km. 자, 이 G80 차량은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죠. 넉넉한 보증기간 남아 있습니다. 보증기간 아주 한참 남아 있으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0.1도 없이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시고요. 운행하시다가 불편하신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가까운 블루핸즈 하이테크 방문하셔서 모든 부품 무상 케어, 무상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죠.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눈 파실 필요 전혀 없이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너무나 안전한 차량이 되실 것 같아요. 차량 탑승하셨을 때 이 대시보드가 깨끗하면은 기분이 좀 상쾌해지잖아요. 확실히 좀 운전하실 때 아주 좋은 기분 유지하시면서 운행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아주 아주 깨끗한 대시보드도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이 ambient light가 주는 이 실내 분위기, 이 부분도 참 좋아집니다. 기분이 참 좋아져요. 확실히 실내 분위기가 업그레이드 된 듯한 고급 세단이라는 거를 좀 한눈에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앞좌석 보신 것처럼 전반적인 컨디션이 아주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G80 차량은요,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좀 패밀리카이기도 해요. 그래서 뒷좌석이 참 편안한 차량입니다. 일단 legroom이 아주 아주 넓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뒷좌석에 탑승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또는 이제 동승객분들 전혀 불편함 없이 정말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훼손 전혀 없이 A급의 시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는 것도 보시는 거지만 실제로 보시면은 와, 정말 차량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다라는 거를 아마 한눈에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가운데 armrest 보시면은 다기능 버튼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디오를 뒷좌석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열선 시트도 자리하고 있고요. 후면 전동 커튼도 뒷좌석에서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 뭐니 뭐니 해도 뒷좌석 오토 공조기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분께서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차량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풍량도 뒷좌석에서 조절하실 수 있고요. 온도도 뒷좌석에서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쾌적한 상태로 목적지까지 도착이 되실 것 같고요. 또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자외선이 아주 강하죠. 자외선에서 보호받으실 수 있고 또 프라이버시까지도 지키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보신 것처럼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옵션까지도 전부 다 적용된 차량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2021년 12월에 등록된 2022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너무나 매력적인 세빌 실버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로 하시는 옵션이죠. 510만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와 280만원 상당의 전자식 4륜, 그리고 70만원 상당의 빌트인 캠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도 좋아요. 주행거리 약 64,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어요. 이제 가격을 말씀을 드려야겠죠. 제가 서두부터 이 차량 계속해서 가격 부분을 강조를 했습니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3,950만 원입니다. 시세 대비 약 150에서 200만 원 저렴한 금액으로 오늘 소개를 해드리니까요. 이 기회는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실차 꼼꼼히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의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만약에라도 그런 차량 판매되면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조팀장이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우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보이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조팀장한테 전화 주십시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